오늘은 22년 만에 벌어진 아주 특별한 경제 역전 이야기입니다. 우리나라인 한국과 대만이라는 두 나라의 경제 성적표가 바뀌었어요. 2003년 이후 처음으로 대만이 1인당 GDP라는 경제 성적표에서 한국을 앞질렀다는 소식입니다. 자, 그럼 2023년에 이 두 나라의 성적표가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먼저 우리나라인 대한민국은 1인당 GDP가 36,107달러를 기록했어요. 아쉽게도 작년보다 조금 줄어들었고요. 이렇게 줄어든 건 3년 만에 처음 있는 일이에요. 그런데 옆에 있는 대만은 어떨까요? 대만은 38,748달러를 기록했어요. 대만은 요즘 인공지능, AI라는 똑똑한 기술 덕분에 반도체라는 걸 아주 잘 만들어서 돈을 많이 벌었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성장이 쑥쑥 늘어났답니다. 정말 서로 다른 길을 걸었죠? 이 그래프를 보시면 한국과 대만의 경제가 어떻게 변해왔는지 한눈에 알 수 있어요. 2003년에는 한국이 1인당 GDP에서 대만을 앞서기 시작했어요. 그때부터 20년이 넘는 시간 동안 한국이 계속 대만보다 더 많은 돈을 벌어왔죠. 파란색 선이 한국이고 연두색 선이 대만인데요. 한국이 계속 위에 있었죠. 하지만 작년에 드디어 대만이 한국을 다시 앞서게 되었어요. 오랜 시간 동안 이어져 오던 경제 순서가 바뀐 정말 중요한 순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나라는 왜 대만에게 역전을 허용하게 되었을까요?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었어요. 첫 번째는 저성장 기조라는 건데요. 이건 우리 경제가 예전처럼 빨리 성장하지 못하고 천천히 자라고 있다는 뜻이에요. 마치 키가 잘 안 크는 것처럼요. 2020년 이후에 가장 낮은 성장률을 기록했답니다. 두 번째는 고환율 부담이에요. 환율은 우리나라 돈인 원화와 다른 나라 돈, 특히 미국 달러를 바꿀 때의 비율을 말하는데요. 작년에 달러 환율이 많이 올라서 우리 돈의 가치가 낮아졌어요. 우리 돈의 가치가 떨어지니 똑같은 돈을 벌어도 달러로 바꾸면 돈이 줄어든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이 두 가지가 우리 경제의 발목을 잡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우리 경제의 성장 엔진이 마치 멈춰버린 것처럼 보였던 이유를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실질 GDP 성장률은 우리 경제가 얼마나 활기차게 움직이는지를 보여주는 숫자인데요. 2020년에는 코로나19 때문에 잠시 마이너스 성장을 했지만 2021년에는 아주 빠르게 성장했어요. 하지만 2023년에는 아쉽게도 1.0%로 2020년 팬데믹 이후 가장 낮은 성장률을 기록했습니다. 마치 자동차 엔진이 힘이 없어서 쌩쌩 달리지 못하고 천천히 가는 것과 같다고 할 수 있어요. 경제가 활력을 잃고 느려진 것이죠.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경제의 발목을 잡았던 또 하나의 중요한 원인이 바로 환율입니다.
작년에는 평균적으로 달러당 1422.16원이었는데요. 그 전 해보다 무려 4.3%나 올랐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우리 돈인 원화의 가치가 그만큼 떨어졌다는 이야기예요. 우리가 물건을 팔아서 번 돈을 미국 돈인 달러로 바꿀 때 예전보다 더 적은 달러를 받게 되는 거죠. 똑같이 열심히 일해서 돈을 벌었는데 달러로 바꿔서 생각해보면 돈이 줄어든 것처럼 느껴진답니다. 그래서 환율이 너무 오르면 우리나라 경제에 부담이 될 수 있어요. 그럼 대만은 어떻게 이렇게 잘 성장했을까요? 대만은 마치 인공지능, AI라는 거대한 파도를 타고 쑥쑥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요즘 우리 생활에 인공지능이 정말 많이 쓰이고 있잖아요. 이 인공지능 기술을 만들기 위해서는 반도체라는 아주 특별한 전자부품이 꼭 필요해요. 대만이 바로 이 반도체를 아주 잘 만드는 나라입니다. 인공지능 덕분에 반도체 주문이 엄청나게 늘어나면서 대만이 돈을 아주 많이 벌었고요. 그래서 작년에는 무려 7%대의 성장률을 달성할 것으로 예상되었을 만큼 경제가 아주 활기찼다고 합니다. 대만 경제 성장의 핵심에는 바로 TSMC라는 회사가 있어요. 이 회사는 파운드리라고 불리는데 쉽게 말하면 다른 회사들이 설계한 반도체를 대신 만들어주는 아주 큰 공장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반도체 공장이라고 할 수 있죠. 우리가 잘 아는 엔비디아나 AMD 같은 전 세계의 아주 큰 인공지능 기술 회사들이 바로 이 TSMC에서 인공지능 반도체를 만들어요. 그래서 TSMC는 대만 경제를 이끄는 아주 중요한 회사이고 전 세계 반도체 시장에서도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답니다. 우리나라 돈인 원화가 힘을 잃어가던 것과 달리 대만 돈인 대만 달러는 좀 달랐어요. 화면에 보시면 우리 원화는 가치가 많이 내려갔다고 표시되어 있죠? 그런데 대만 달러는 튼튼하게 버텨주면서 상대적으로 힘이 강했어요. 한 해 동안 미국 달러 대비 대만 달러의 환율을 보면 연초에는 한 달러에 32.805 대만 달러였는데 연말에는 31.258 대만 달러로 오히려 조금 내려갔어요. 이건 대만 달러의 가치가 오히려 올랐다는 뜻이에요. 대만 돈이 튼튼하게 버텨준 덕분에 대만 사람들은 똑같은 돈을 벌어도 환율 때문에 손해보는 일이 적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한국과 대만의 엇갈린 운명을 한눈에 비교해 볼까요? 1인당 GDP를 보면 우리나라는 36,107달러, 대만은 38,748달러였죠. 대만이 앞섰고요. 우리나라는 주로 경제가 잘 돌아가지 않는 내수 부진과 환율이 올라가는 환율 부담 때문에 힘들었는데 대만은 인공지능 반도체를 아주 잘 팔아서 큰 돈을 벌었어요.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기업으로는 삼성과 SK하이닉스 같은 멋진 회사들이 있지만 대만을 대표하는 회사는 앞에서 설명드린 TSMC가 있죠. 그리고 돈의 가치를 보면 우리 원화는 약해졌지만 대만 달러는 튼튼하게 버텨주었답니다.
이렇게 비교해보니 두 나라의 상황이 정말 다르다는 걸 알 수 있죠? 이번에는 동아시아의 돈 버는 순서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볼게요. 대만이 38,748달러로 가장 높은데요. 그 다음이 우리나라 대한민국 36,107달러이고 마지막으로 일본은 34,713달러로 예상된다고 해요. 여기 나온 IMF라는 기관은 전 세계의 경제를 살펴보는 아주 큰 기관인데요. IMF에서는 일본의 1인당 GDP 순위가 전 세계에서 40위 정도가 될 것으로 예상했어요. 이 이야기는 일본이 우리나라나 대만보다 평균적으로 버는 돈이 더 적다는 뜻이랍니다. 이렇게 보면 대만, 한국, 일본 순서로 소득이 달라졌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럼 앞으로는 어떻게 될까요? IMF라는 큰 기관이 예측한 두 나라의 미래를 한번 살펴볼게요. IMF는 대만의 1인당 GDP 순위가 2024년에는 38위에서 2025년에는 35위로 껑충 뛰어오를 것이라고 예상했어요. 그런데 우리나라인 대한민국은 2024년에 34위였던 것이 2025년에는 37위로 조금 내려갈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이건 앞으로 한국과 대만의 경제가 지금보다도 더 다른 길을 걸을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중요한 이야기예요. 대만은 더 위로 올라가고 우리나라는 조금 내려올 수 있다는 예측이죠. 대만은 아주 좋은 소식을 가지고 왔어요. 대만 통계청에서는 올해, 그러니까 2024년에는 대만 사람들이 평균적으로 버는 돈, 즉 1인당 GDP가 4만 달러를 넘어설 것으로 예상했답니다. 이건 정말 대단한 일인데요. 4만 달러를 넘어선다는 건 그만큼 국민들의 생활이 더 풍요로워지고 경제가 아주 튼튼해졌다는 뜻이에요. 대만은 앞으로도 인공지능 기술 덕분에 계속해서 성장할 수 있을 거라고 자신하고 있답니다. 4만 달러 시대 진입을 눈앞에 두고 있다니 정말 대단하죠? 그럼 우리나라는 어떻게 해야 다시 잘 될 수 있을까요? 우리나라도 다시 좋아질 수 있는 두 가지 중요한 시나리오가 있어요. 첫 번째는 경제 성장률이 다시 좋아지는 거예요. 엔진이 힘을 내서 차가 쌩쌩 달리는 것처럼 경제도 빨리 성장해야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원달러 환율이 안정되어야 해요. 우리 돈의 가치가 너무 떨어지지 않고 튼튼하게 유지되어야 합니다. 이 두 가지가 잘 이루어진다면 우리나라도 다시 1인당 GDP 3만 7천 달러대로 올라설 수 있을 거예요. 만약 환율이 지금처럼 유지된다면 37,900달러 정도, 환율이 지금보다 더 내려가서 우리 돈 가치가 올라간다면 38,500달러 가까이도 될 수 있다고 예상하고 있답니다.
우리나라도 다시 힘을 낼 수 있어요. 자, 오늘 한국과 대만의 경제 이야기를 들어보니 우리 앞에 아주 중요한 질문이 놓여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 시대에 세상이 빠르게 변하고 있는데 우리나라 산업은 앞으로 어떤 길을 가야 할까요? 지금처럼 제조업이나 반도체 산업도 중요하지만 새롭게 우리 경제를 쑥쑥 성장시킬 수 있는 동력은 무엇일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것이 우리 미래를 더욱 빛나게 할 열쇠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도 이 질문에 대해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